오늘도 클러치 타임 느바소식 go go! 리치폴은 르브론 제임스 트레이드에 관심이 있어 자신에게 연락준 팀이 총 네 개가 있다고 합니다. 르브론은 구단 측의 트레이드를 요청한 적은 없으며 레이커스에 대한 인터뷰 요청에 할 말이 없다는 이유로 거절했네요. 과연 르브론은 이대로 레이커스를 떠나게 될까요? 제이슨 테이텀은 데미안 릴라드 recruiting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현재 보스턴은 납세자 mid-level exception 계약을 제시할 수 있으며 릴라드의 보스턴 합류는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자 모란트는 데스먼드 베인이 올랜도로 트레이드 되었을 때 개인적으로 매우 충격을 받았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거짓말인 줄 알았지만 베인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았고 그가 올랜도가 찾고 있던 마지막 퍼즐 조각 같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모란트는 이미 체육관에서 훈련에 집중하면서 다음 시즌을 준비하고 있고 더 많은 승리를 거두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군요. 마일스 터너는 인디애나를 떠난 것에 대해 결국 동화 같은 이야기처럼 끝나진 않았지만 단지 십 년 동안 자신을 응원해준 인디애나 팬들에게 감사하며 지금 시점에 자신과 가족들에게 가장 좋은 결정을 내렸다고 생각합니다. 전 엔비에이 선수 안드레아 바그냐니는 케빈 가넷이 진정한 레전드이며 자신이 상대해본 수비수 중 단연 최고였다고 평가했습니다. 자신은 꽤 훌륭한 공격수였고 누구를 상대로든 득점하는 데 큰 어려움을 느낀 적이 없었지만 가넷의 수비는 자신의 플레이에 큰 영향을 줬다고 언급했네요. 다음은 짧은 소식들인데요. 쿠퍼 플래그는 남은 서머리그 경기에 출전하지 않을 전망입니다. 요나스 발렌슈나스가 공식적으로 덴버로 트레이드되었네요. 휴스턴이 카메론 매튜스와 계약을 체결하는 대신 지나단 윌리엄스, 네이트 윌리엄스를 방출시켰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클러치 타임 느바소식 끝!